손우민 선수가 와서 축구를 가르쳐주는 행사가 있네요 그래요? 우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인데 그럼 같이 신청할래요? 손우민 선수의 사진이 있는 티셔츠도 주는 것 같아요 네 좋아요 다시 들으십시오. 어? 손우민 선수가 와서 축구를 가르쳐 주는 행사가 있네요. 그래요? 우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인데. 그럼 같이 신청할래요? 손우민 선수의 사진이 있는 티셔츠도 주는 것 같아요. 네. 좋아요.네,좋아요.배알이누일라이.달리기뻬다바데.제가뻬라이다.이제컷와라유야.내내컷와쳇.젠유야.넘버2놓테라. 네라또네래매나또로들린들래. <Okay. S> 2회끝에다비다소인네칩보면.아케탈발리유다야.탈발리예20예보나.넘버20마사면나40예.넘버20마.민클레야벼래어어래.송누민선수가송누민아크사드마가와서라삐러. 축구, 가네가네도인นข까เนตุยินดากาตันนะดอคุผิดทาเลยตุคคุรึบอ다องโกคารุชอจูนึนตินจาบีเดบ래เนบา가น쳐주บังทาเล가อยินคารุชีทาเนจูท 내유을 u 미나라면내 n 시 r 그래 e n 와 y 제 s h i t 래 제가 정말 저 a hola, wae, cewa, wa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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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미나 a e wae, w a 도 wae, w 뭐 e wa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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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a 이 wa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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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저러가 연이에아르자다마 필로 그람 다수 같이 두두 신청할래요? 셩 말라래, 셩 타자 말라. 일레유리우미나타야 말라 수레리베 그람 다수 같이 두두 신청할래요? 손흥민 선수의 손흥민아르자다마의 사진이 일본가 있는 시대능리우 미나다 매떼 티셔츠도 티셔레베 주는 거 같아요. 비례네 두레두에리 비아 레베 조다베디능덕가타율리를맺나다개네두되베되네두되언니가보여되네좋아요오케강받비래강내래도와자래좋아요소예사우투리를변삐러도와야여자난메잉레가러힌사에보에마칸나마관심이없습니다세문다부래힌사에관심이없습니다 비붙음에시원사부시원사무씩우남잔안야잘이가러축구벌렁선수를알아다마고조합니다짜이데파미다리를며나태야오데에소래데비남잔안야잘이가러축구를벌렁고가루쳐가루치다애라고마마레고파미다리네방라이다레고파미다리를며나태야오포르르데 가르치려고합니다 뎀자비 볼르 여자는 글리가로 행사에 보헤마 티셔츠를 뒤셨고 입고 위비로 갈 겁니다. 도와에 야바 르겁니다. 르미나리가 매갈 겁니다. 도암 매주로 배알리주인가오메 뎀내통이 네네 어때 이번 피다래 비말리 야내 밋니바. 봐자는번째는그래서인데받티가여장난밍글이가더힝사에뽀에마만신미요비슷니다세봉원사무는싫부래싫모원사부래아세원사로다강린네드루샾자면라르누가겨어도다알아자는받티모허부.넘버2가남자는여자리가로축구선수를축글축구발언선수를알아자다하고좋아합니다짜이데에레.허대누가다버잖네.남자는여자리가로축구를벌었고가르 가르치려고합니다.대님미보르들네.두팀만모고.어아가다담아대님빔아.소러넘버3마레.넘버 4. 여자는메인ကလေး가더힝자예보에마티쇼치르티셔고입고갈겁니다.회삐러도와마레.티셔가러러세이메야디부.애디아카나마애디보에마티셔고빔메루베벼어도라.아자오넘버4모호부.튀메넘버